우리 팬분들이 뽑은 Na.V가 뽑은 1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
1위는
엄지 씨인가요? 신비 씨인가요?
신비 씨로 뽑았습니다.
예.
그러니까 이게 다 알고 계시는 거야.
근데 이제 선이 또 어떤 선인지 모르니까 한번 볼게요.
예.
네.
이제 만 나이 된다고 4달간 유주와 친구 먹겠다고 하질 않나? 은하 돼지야라고 하고 무엇보다 요즘 미모가 선시계 넘음.
아, 맞아요. 아, 맞네. 아.
아.
그 돼지 하니까 저 기억난 건데 <laughs> 그 같이 굴국밥을 먹으러 갔어요.
네. 네. 굴국밥.
네.
잘 찾아서.
맛있는 거 잘 먹으러 다니네.
예, 그러니까 건강한 건데.
<laughs> 네, 그날따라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먹었는데 한 그릇으로 이게 안 되는 거죠. 밥 한 공기로.
그리고 굴이 생각보다 소화가 잘 돼가지고,
모자라, 모자라.
네,
예.
그래요?
그래가지고 한 공기를 더 먹기는 아, 그러기엔 걸그룹의 자존심이 이러면서 약간 좀 이렇게 고뇌를 하는 느낌으로 그래서 아, 배고프다 약간 이러고 있는데 옆에서 돼지야 이러는 거예요.
리얼하다.
<laughs> 네, 옆에서 먹고 있는 신비가 그래서 팬분들이랑 소통할 수 있는 메시지 어플에다가 지금 신비가 저한테 돼지라고 했다.
네. 고자질했어.
지금 돼지라고 했지 않냐 이러면서 음성 메모 켜가지고 야, 너 다시 해봐 이랬더니 <laughs> 어, 뭐라고 예쁘나? 약간 이러는 거예요.
킹받아, 킹받아.
그러니까요. 근데 이거
그래.
네.
끊자마자 또 돼지야라 그랬어요. <laughs> 끝내자마자.
아, 대단하네, 신비 씨.
네.
애칭이야, 애칭 근데.
아니, 그래서 두 그릇 먹었어요? 아니면 한 그릇 멈췄어요?
그때 먹었어요. 그때는 네.
예, 돼지야.
<laughs> 그날은 아 돼지야.
아, 죄송합니다.
귀엽게, 귀엽게,
너무해.
죄송합니다.
귀엽게 또, 예.
<laughs> 아, 너무해.
예. 아니, 그런 날이 있죠. 뭐.